제안드리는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 역할에 대한 진지하고 엄숙한 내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역할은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며 우리를 구속한 영원한 희망의 존재입니다. 예수의 부활은 우리에게 영생의 소망을 주는 증거로 예수를 믿음으로써 우리 또한 죄를 사하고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삶과 가르침은 사랑과 용서, 겸손과 자비를 강조하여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알려주었습니다. 신자들은 예수를 숭배하며 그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영원한 구원을 받음으로써 삶의 의미와 희망을 찾게 됩니다. 그의 존재와 가르침은 우리에게 항상 새로운 동기를 주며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람들은 세계 4대 성인 가운데에서도 유독 예수에 대해서만큼은 두 가지 관점을 가지고 있다. 하나는 문자 그대로 성인 신령 가운데 한 사람으로 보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아들, 즉 신으로 보는 것이다. 과연 예수는 인류에 커다란 가르침을 준 위대한 성인인가? 아니면 기독교에서 말하듯이 신의 속성을 지닌 하나님의 아들인가? 이와 관련해서 성경에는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로마서 1장 34절라고 되어 있다. 즉 예수의 인성과 신성을 모두 인정하고 있는 셈이다.